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배울 거는 이제 사 장을 배워볼 건데, 어, 이제 검도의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칼 쓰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어, 이 칼 쓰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칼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떻게 바르게 써야 되는지 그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시간으로 오늘 배울 거는 정면 상하 후리기를 배워볼 거예요. 정면 상하 후리기는 뭐냐? 정면, 이렇게 우리가 마주쳤을 때 정면, 그리고 상하, 위에서 아래로 기를 모아서 후려준다는 뜻이에요. 정면 상하 후리기. 그래서 오늘 요 정면 상하 후리기를 배워볼 건데, 정면 상하 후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칼을, 어, 크게 크게 그리면서 몸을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죽도로 들었을 때 몸을 풀어주면서 어느 정도 땀을 흘릴 수 있게, 어, 그렇게 만들어주는 운동인데, 오늘 그 정면 상하 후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어제 배웠던 건 뭐죠? 어제 배웠던 건 중단 자세랑 발 움직이는 법을 배웠죠? 이제 그 중단 자세를 먼저 자세를 취해보고 정면 상하 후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상하 후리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허리에 칼, 자, 오른손 잡고 꼬박 칼. 어제 얘기한 대로 왼손은 V자가 되도록, 오른손은 이렇게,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V자가 되도록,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이런 식으로. 자기, 이제 자기 자세를 체크해 봅니다. 손이 맞나? 그리고 발이 맞나? 내가 발이 틀어지지 않았나? 확인을 해본 상태에서 자, 해봅니다. 자, 정면 상하 후리기는 말 그대로 정면, 아까 얘기한 대로 칼을 내가 정면으로 쳐다보면서 칼을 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후려주는 거예요. 자, 왼손으로 크게 들어서, 자, 오른발 왼발이 동시에 움직여줘야 돼요. 하나. 이때 시선은 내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앞에서 정면을 향하도록. 그리고 이 칼 끝은 나의 무릎까지, 요게 칼 끝이에요. 칼 끝이 여기 무릎까지 향하도록. 하나. 자, 들어서 뒤로 가면서 둘. 다시 들어서 셋. 다시 들어서 넷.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칼을 들었을 때 작게 나오면 안 되고, 칼을 들었을 때 원을 크게 그려서, 크게 그려서 하나, 둘. 그리고 끝나면 중단. 자, 옆에서 보면 왼손으로 칼을 크게 들어서 하나, 둘. 자, 그대로 중단. 자, 정면 상하후리기에서 나쁜 자세. 칼을 들었을 때 이렇게 작게 나오면 안 돼요. 왼손을 크게 들어서 멀찌감치, 그래야지 온몸이 다 풀어지면서 몸에 땀이 날 수 있게 어, 부드럽게 유기적으로 칠 수가 있어요. 다시 둘. 요렇게 치면 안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주의사항을 하자면 옆으로, 칼이 옆으로 나오면 안 돼요. 하나, 둘. 이러면 칼이 옆으로 나오면 칼을 정면으로 타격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바르게 나와요. 하나, 둘. 중단. 요 가운데 기준에서 왼손으로 크게 들어서 하나, 둘. 그리고 중단. 그리고 다 끝나면 쉬어칼. 오른발이 우측으로 오면서 쉬어칼. 말 그대로 이렇게 쉬어주는 거예요. 자, 정면 상하후리기 할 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항상 시선을 앞에 보고 허리를 굽히면 안 돼요. 왼손은 왼손이 내려오면서 그대로 살짝만 구부려주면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저께 얘기했죠? 칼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그대로 이렇게 왼손으로 크게 들어서 하나, 둘. 이쪽 반대쪽에서 했을 때도 하나, 둘. 자기 쪽 앞으로 오면서 중단. 끝나면 쉬어칼. 자, 이거는 몇 개씩 하느냐? 어, 이십 회씩 세 번씩, 이십 회씩 삼 세트를 하면 돼요. 이십 회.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십 회씩 삼 세트를 하면 돼요. 자, 움직이기가 뭐하다 그랬을 때는 집에서 공간이 비좁았을 때는 이 양 발에 십일자를 만든 상태에서 그냥 내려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나면 중단. 이런 식으로 해줘도 돼요. 아까 얘기한 대로 왼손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오십 퍼센트가 넘어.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왼손을 들었을 때 왼손에 이마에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 정도로 크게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나면 중단. 이십 회씩 세 번 다 끝났다 그러면 고작 칼.
이런 식으로. 자, 어때요? 오늘 정면 상하후리기를 해봤는데, 이, 이 정면 상하후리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준다는 거. 이 기본기 했을 때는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줘야 자기가 나중에 호구를 착용하고 연습을 했을 때 상대를 이길 수 있는 어느 정도 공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자세를 반듯하게 잡는 연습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정면 상하후리기 이십 회씩 세 번 그렇게 해보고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연습을 해봅니다. 자, 우리 계약하면 다 확인해 볼 거예요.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는지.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